수권과 해수의 순환이라는 단원에서 첫 번째, 수권이란 지구상에 분포하는 모든 물을 일컬으며 수권의 종류로 첫 번째 빙하, 두 번째 지하수, 세 번째 하천수, 네 번째 호수, 다섯 번째로 해수가 있다. 이때 빙하는 고체이며 극지역이나 고산지대에 많이 분포해 있고 짠맛이 나지 않는다. 지하수는 액체이며 그리고 땅속에 분포해 있고 그리고 짠맛이 이건 역시 나지 않는다. 그리고 하천수도 액체이며 지표면을 흐르고 있고 그리고 짠맛이 나지 않는다. 그리고 호수는 액체이며 지표면에 고여 있고 세 번째로 짠맛이 나지 않는다. 그리고 해수 역시 액체이며 가장 많은 양을 수권에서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해수는 유일하게 짠맛이 난다. 이때 짠맛이 나지 않는 이런 육지에 존재하는 물을 담수라고 하고 해수는 바다에 분포하고 있는 물이다. 그리고 이때 이 육지, 그러니까 담수에서 이 담수에서 빙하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지하수, 그 다음에 하천수와 호수순이다. 그리고 어, 해수는 수권 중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수자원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수자원이란 우리가 살아가는데 사용하는 물을 수자원이라고 하고, 이 수자원의 종류로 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특이하게 빙하, 해수는 바로 사용이 불가하고 나머지 지하수, 하천수, 호수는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빙하는 녹여야 되고 해수는 짠맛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이다. 이때 지하수는 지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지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그 이유는 빗물 때문이며, 그리고 담수 중에 담수 중 빙하 다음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물 중에 양이 가장 많기 때문에 특히 물 자원으로 가치가 높다. 그래서 이 지하수는 생수 개발, 농작물 재배, 또 도로 청소 등에 쓰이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해수 층상 구조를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데, 여기가 깊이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깊이라고 하고 여기를 온도로 두고 우리는 그래프를 이렇게, 이렇게 그려낼 수 있는데, 여기 일정한 부분은 혼합층이라고 하며 이쪽 급격하게 꺾이는 부분은 수온약층, 그리고 이 부분은 심해층이라고 한다. 혼합층은 태양 에너지, 그 해수면 근처이기 때문에 태양 에너지와 바람이 있어서 수온이 하게 유지되고 햇빛을 대부분 흡수해서 따뜻하다. 그리고 수온 약층은 수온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장소이며 심해층은 햇빛도 없고 바람도 없기 때문에 낮은 온도가 지속적으로 유지된다. 우리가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혼합층의 형성 원인은 태양 에너지와 바람이다 라는 사실이고, 두 번째로 해수는 깊이에 따른 수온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에 따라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으로 구분된다. 그리고 염류란 해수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이며 이 염류의 예로 염화 마그네슘이 있고 염화 나트륨이 있는데 이 마그네슘은 쓴맛을 내고 염화 나트륨은 짠맛을 낸다. 또 염분이란 해수 천 그램에 녹아있는 염류의 어, 총량을 그램수로 나타낸 것이며 이 염, 염분의 특징 첫 번째로 실용 염분 단위인 피에스유를 사용한다. 그리고 전 세계 평균 염분은 삼십오 피에스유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강수량이 많고, 강수량이 많고 바다, 해수의 증발량이 적은 곳에서는 염분이 낮고 반대로 강수량은 적은데 해수의 증발량이 많으면 염분은 증가한다. 그리고 빙하가 녹거나 어는 장소 부근에선 염분이 적으며 하수와, 아, 하천수와 호수가 흘러드는 지역은 염분이 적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염분비 일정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아, 이거 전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어, 전 세계 전 세계 평균 염분은 아, 전 세계 염분은 해역에 따라 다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염분비 일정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어, 어, 염분비 일정 법칙이란 해수에 포함된 염류의 총량은 달라도 염류가 차지하는 비율은 일정하다라는 법칙이며 이때 염류가 차지하는 비율은 전체 염류분의 특정 한 가지 염류를 한 것에 백을 곱해서 우리는 이 염류가 차지하는 비율을 구할 수 있다.